김 도영이 내년에 부상 없이 뛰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많이 고민할 거라 생각해요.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과 구단 관계자들 역시 김도영의 정규 시즌 종료를 사실상 확정적으로 보고 있다. 포스트 시즌 진출 시 복귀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구월 안에 정규 시즌에 복귀하는 건 매우 어려울 전망이다. 김도영은 칠 일 부산 롯데전 오 회 말 윤동희의 안타 처리 과정에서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 진단 결과 근육 손상 판정을 받았으며 이, 삼 주 후 재검진을 통해 재활 일정이 정해질 예정이다. 팔월 중순으로 접어드는 시점에서 재검진과 재활 기간을 고려하면 구월 중순 복귀는 현실적으로 힘들다. 무리하게 출전시키는 선택지는 없을 것이다. 이범호 감독은 팔 일 엔씨전 전에 도영이는 아직 젊은 선수라 앞으로의 준비 방향에 대해 올해는 부상당했지만 내년엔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고민이 많다. 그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각도에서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 구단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인다. 팀의 핵심 자원이 잦은 부상으로 고생하는 건 큰 손실이다. 이 감독은 구단과 트레이닝 스태프 모두 깊이 고민할 문제다. 본인도 속상하겠지만 우리도 도영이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지금부터 대책을 강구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김도영은 풀타임 세 시즌을 소화했으나 올해는 중도 이탈했다. 원래 이천이십팔 시즌 후 메이저리그 진출이 예상됐지만 국제대회 출전 일수 등 변수를 제외하면 포스팅 자격은 일 년 연기될 전망이다. 결국 기아는 김도영을 향후 사에서 오 년 더 활용해야 한다. 문제는 어떻게 그를 한 시즌 내내 건강하게 운영할지다. 이제 이게 기아의 새로운 과제로 떠올랐다. 김도영, 무리하게 당겨쓰다 또 또 또 햄스트링 부상. 펄쩍 뛴 기아 오히려 보수적 접근, 원래 칠월 중순 복귀였다. KIA 타이거즈 내야수 김도영이 충격적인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을 입었다. 일부에서는 급한 기아 구단이 무리하게 김도영을 앞당겨 출전시켜 부상을 초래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고 있다. 그러나 기아 구단은 김도영의 햄스트링 부상과 관련해 오히려 보수적인 복귀 계획을 세웠다고 반박했다. 김도영은 지난해 커리어하이와 리그 엠브이피 시즌을 보내며 팀 통합 우승을 이끌었다. 이천이십사 시즌 백사십일 경기 출전, 타율 영 점 삼사칠, 백팔십구 안타, 삼십팔 홈런, 백구 타점, 사십 도루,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일 점 영육칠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찬란했던 이천이십사 년과 달리 이천이십오 년에는 악재가 연달아 닥쳤다. 김도영은 지난 삼월 이십일 엔씨 다이노스와 개막전에서 좌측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이탈했다.
약 한 달간 재활 후 일 군에 복귀한 김도영은 스물일곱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삼공, 삼십삼 안타, 칠 홈런, 이십육 타점, 삼 도루를 기록하며 맹활약했다. 그러나 오월 이십칠일 키움 히어로즈전 이 루 도루 도중 우측 햄스트링 부상으로 다시 이탈했다. 양쪽 햄스트링을 모두 다친 김도영은 유월과 칠월 약 두 달간 재활에 전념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햄스트링 회복 판정을 받고 다시 타격 훈련을 시작했다. 김도영은 지난 일일 대학교와 퓨처스팀 간 연습 경기에 출전해 경기 감각을 끌어올렸다. 이어 이일 일 군 엔트리에 복귀한 김도영은 오일 사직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전에서 복귀전을 치렀다. 오일과 육일 무안타에 그쳤던 김도영은 칠일 경기 두 번째 타석에서 복귀 첫 안타를 기록했다. 불운은 갑자기 찾아왔다. 김도영은 오 회 말 수비 중 상대 땅볼을 처리하려다 포구 실책을 범했다. 그 순간 햄스트링에 다시 문제가 생겼다. 즉시 대수비로 교체된 김도영은 검진 결과 햄스트링 부상 재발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들었다. 기아는 김도영 선수가 오늘 팔 일 오전 창원 청아병원에서 엠알아이 검사를 받고 크로스 체크 결과 좌측 햄스트링 근육 손상 진단을 받았다. 현재 부종이 있어 이, 삼 주 후 재검사를 통해 부상의 정확한 정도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김도영의 세 번째 햄스트링 재발을 두고 구단이 무리하게 복귀 일정을 앞당긴 것 아니냐는 시선도 있다. 하지만 기아 구단은 김도영 복귀 시점을 신중히 접근했다고 반박한다. 기아 관계자는 김도영 선수는 양쪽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오히려 보수적으로 재활 기간을 더 부여했다. 원래 칠월 중순 복귀 예정이었지만 근력 테스트와 외부 자문을 거쳐 팔월 초 복귀를 결정했다며 다른 햄스트링 부상 사례와 비교해도 확실히 보수적인 복귀 시점이었다. 또 두 번째 부상이 아닌 오 개월 전 다쳤던 왼쪽 부위 재발이라 구단도 당혹스러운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기아 구단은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김도영에 대해 시즌 아웃 판정을 내렸다. 다만 올해 포스트 시즌까지 김도영의 경기 출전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다. 기아 관계자는 올 시즌 분명 김도영 선수의 힘이 팀에 필요하다. 벌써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이라 선수 미래를 위해 무리하지 않으려 한다며 우선 이, 삼 주 뒤 재검진 결과를 지켜보면 더 명확한 결론이 나올 것이라고 강조했다. 시즌 아웃이라고 봐야 한다. 우리도 김도영도 답답하다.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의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에 깊은 안타까움을 표했다. 기아는 팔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엔씨 다이노스와 주말 삼 연전 첫 경기를 치른다.
전날 롯데 자이언츠와 부산 원정 마지막 경기에서 간신히 일 점 차 신승을 거두며 강팀 롯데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달성했지만 기아는 기뻐할 수 없었다. 슈퍼스타 김도영이 복귀 후 세 경기 만에 또다시 햄스트링 부상으로 고통을 겪었기 때문이다. 올해 개막전에서 왼쪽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했던 김도영은 약 한 달 만에 복구했으나 스물여섯 경기 출전 후 도루 도중 오른쪽 햄스트링 부상을 다시 입었다. 근육 손상은 확실하지만 부종으로 상태 확인이 어려워 이, 삼 주 후 재검진을 통해 복귀 가능성을 판단할 예정이다. 하지만 남은 시즌 기간이 짧아 정상 복귀는 쉽지 않을 전망이다. 이번 부상은 이전보다 심각했다. 김도영은 두 달 넘게 치료와 재활에 힘쓰며 오일 롯데전에서 복구했으나 삼 연전 마지막 경기 수비 중 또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입었다. 처음에는 단순 근육 뭉침이라 여겨졌으나 팔 일 창원 원정 후 병원 검진 결과 또다시 근육 손상이 확인됐다. 사실상 시즌아웃에 가까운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엔씨전을 앞두고 만난 이 감독은 이번 정규 시즌은 쉽지 않을 것 같다며 무거운 마음을 드러냈다. 기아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다면 변수가 생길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황이 매우 어려워진 건 분명하다. 이 감독은 근육이 몸속에서 어떻게 구성되고 작동하는지 정확히 알 수 없다. 직접 볼 수 없으니 예측도 쉽지 않다. 김도영이 중요한 선수라 이번에는 매우 신중하게 복귀를 준비했다. 검진 결과 완치 판정을 받고 근력 테스트 등 모든 준비를 마쳤기에 출전시켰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다. 우리도 답답하고 김도영 본인도 매우 답답할 것이다. 젊은 선수라 심리적인 부담도 클 것 같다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이 감독은 김도영을 만났는데 웃음기가 사라져 있었다. 중요한 것은 내년부터 아프지 않고 정상적으로 시즌을 치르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김도영이 빠진 이날 기아는 고종욱, 박찬호, 김선빈, 최형우, 나성범, 위즈덤, 김호령, 김태군, 박민 순으로 타순을 꾸렸다. 박민이 김도영의 삼 루 자리를 대신했다. 김도영이 빠진 자리에 이창진이 콜업됐다. 이 감독은 공격이 필요할 때는 위즈덤을 삼 루로 보내고 오선우를 일 루에 투입할 계획이다. 수비가 필요하면 오늘처럼 박민을 삼 루에 쓸 것이라고 밝혔다.